사 일차 건강. 나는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한다. 또 다른 멋진 하루를 산다는 것은 나의 기쁨이자 즐거움이다. 나는 완벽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몸에 필요한 것이면 무엇이든지 해본다. 나에게는 특별한 수호천사가 있다. 그 수호천사가 나를 항상 신성하게 안내하고 보호한다. 완벽한 건강은 나의 신성한 권리다. 나는 지금 최상의 건강을 누릴 자격이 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사 일차 건강. 나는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한다. 또 다른 멋진 하루를 산다는 것은 나의 기쁨이자 즐거움이다. 나는 완벽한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몸에 필요한 것이면 무엇이든지 해본다. 나에게는 특별한 수호천사가 있다. 그 수호천사가 나를 항상 신성하게 안내하고 보호한다. 완벽한 건강은 나의 신성한 권리다. 나는 지금 최상의 건강을 누릴 자격이 있다. 네, 사 일차 긍정확언을, 긍정확언을 마칩니다. 다음에 나오는 자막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